뭐냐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울짖마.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한번 당겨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숨 이쁜데? 어이, 그지 썼어야 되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반응이 늦었다. 서로 셋. 괜찮아. 나 삽차이 만들 수 있어, 이 상황에서도. 얼마나 있는지. 견과류 잘 안 먹어요, 딱히. 맛없어. 아이, 스발 그만 때려.
네프 정도면 헬스 트레이너 실직.
아, 아니, 4레벨이 왜 안 되지? 와, 에반데? 4레벨 찍고 여기다 묘목, 아, 에반데? 미연이 노래 못 부르지 않나? 모르겠네.
우리 둘이는 잘생긴 원터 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쉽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대포 먹었어야 되는데. 지금부터 캐리쇼 들어간다. 지금부터 아지르 해체 분석쇼 들어간다, 내가. 아, 스발.
적에게 당했습니다.
괜찮아. 사실 안 괜찮아. 좆됐다. 아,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난 이득이라고 생각해, 이거. 이건 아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몰라. 큰 손해는 아닌데. 어차피 내가 크면 적팀에서 날 잡으려가 리신, 불클 선혈과 리신밖에 없어. 미포는 나 못 잡지. 프라펜 미포도 아니고, 아, 어수 미포에다가 뭐 치속도 없고 직공도 없고. 물론 형아만 믿고 갈까? 형아. 이제 탈 줄 알았는데 본능적으로 들어가게 되네. 뭐냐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이다. 유튜브에선 이상한 돈에 계속 올라오는데 막상 와보니 다르네요. 이제 토요일 점심쯤에 오시면 그러긴 해요, 실제로. 지금 시간대가 시간대라. 토요일 점심이 돈 잘 벌리죠. 그렇죠. 버프는 아니고
제압되었습니다.
너프 크긴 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 킬.
더블 킬.
리신만 한번 자르면 이기겠는데 객관적으로 내가 잘해가지고 이건 다 게임 다 풀었어. 탈론하고. 무통으로 전멸 텔쿨 줄이는 것보다 그냥 마신이 더 낫나요? 네, 그렇습니다. 무통 들 때 그 아이템 사용 효과 감소 있잖아. 그게 아예 쓸모없다는 걸 깨닫고 무통의 옵션을 하나 버린다는 걸 내가 깨달았어. 그래서 안 들어. 해줄 수도 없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여기까지 잘라주고. 이거 밀고 있죠? 게이득 봤죠? 2대5에서 3명 데리고 갔어. 이건 끝났어. 솔직히 말해서 게임. 드락사르 미포여서 질 수가 없어. 솔직히 말해서 얘가 100대 때려도 안 죽음. 내가 패시브로 회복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끝! 게임 끝! 탈론이 굉장히 잘하는데. 어?
제압되었습니다.
욕먹죠. 욕먹자잉.
타바지로 마오카이 원래 못 이겨. 그냥 타바지를 정점 중에 정점 중에 정점 중에 정점인데 나 못 이겨. 상성이 그래. 정점끼리 붙으면 결국 상성 싸움이라. 솔직히 탱커로 저녁 갑주 가는 것도 내가 만들었고 나는 그냥 선구자임. 이 새끼는 그냥 악마의 재능. 그냥 악마. 원챔 중에 진짜 못 이기겠는 거? 없는데 딱히 마오카이로. 어, 여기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맞다. 크산테. 크산테 개쌉 인정. 그래서 밴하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냐 이거. 얘 강의나 만들었네. 리신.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거 같은데? 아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어, 노테킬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아지르 치면 안 되는데? 어, 르블랑 커라 차라리. 르블랑 킬 먹는 건 괜찮아. 탈론 들어가서 죽이겠지 얘?
아군이 당했습니다.
W 먼저 던져놓고 들어가는 거 좋다. 어, 까비.
울짖마.
그냥 대충 뚜벅뚜벅 걸어가서 이니시 걸면은 뭐 할 방법이 없어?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my god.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바론 가자잉.
트리플 킬!
바론 가자잉. 이거 끌리지 마라. 바론 가자. 아, 케넨은 근데 솔직히 할만하고. 뭐? 응? 나 그냥 이쪽으로 갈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미포 이거 어떻게 이기냐 게임. 이거 이템 트리로 말이 돼? 못 이길 것 같은데 저거 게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게 첼게임이 아니라 완전 로우 큐라 그런데. 아니 그니까 원딜이 로우네. 원딜이 로우 큐고 우리 원딜은 체리고. 아니 그냥 Q B야. 이거 피창부터 이겼다. 저 이제 정글 원딜이 제일 중요한 게임에서 적팀이 정글 원딜이 마스터 2명이니까 못 이기는 거지. 못 어때? 못? 못? 진짜 족같네 유행어. 망치? 일단 미포 잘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밀어버렸네. 끝내자. 3명 막았는 죽었는데 어떻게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끝내 끝내 끝내.
제압되었습니다.
알지? 한 번 더 지면 위험할 뻔.
소환사 한 명이
못? 망치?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